의자 치워야겠다. 무서워.
거기 복도에 어디
무서워.
내려가는 집에 그 스위치 있나 봐.
없어, 아빠.
스위치 없어? 스위치 없어.
이거 켜진다. 여기 있었구나. 너무 무서웠어. 난 조그만 너무 늙은이 같아?
아니, 근데 어쨌든 이런 노래가 나온다는 얘기잖아.
아, 내가 어떻게 알았냐에 대한 포인트인 건가?
그렇지. 난 밀라노에 살거든.
응.
영순이 언니는 밀라노에 있고 수경이는 주전자에다가 저거를.
헉, 엄마 이것 봐. 어차피 모양만 딱. 애초에 이 정도는 줄 알겠지. 내가 두 개밖에 더 안 먹었어. 맛있겠다.
아, 저 내 손이구나.
뭐?
응? 저게 뭔가 그랬어. 이거.
소스 맛있다, 참깨 소스.
좋네.
오늘도 출근합니다. 이게 출근인지 뭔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출발해봅니다. 오늘 진짜 날씨가 좋아서 벚꽃이 완전 많이 폈던데 여러분 지금은 꽃놀이도 갈 수가 없고 참 슬프네요. 예쁘다. 분명히 아까 출발을 했는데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. <laughs> 아빠가 노트북을 놓고 오셔가지고 다시 차에서 기다리는 중입니다. 요새 계속 사회적 거리두기 하고 있잖아요. 스타벅스도 DT로 테이크아웃을 했어요. 다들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계신지 DT 줄이 진짜 어마어마했어요. 저 그렇게 DT 줄 긴 거 처음 봤어. 그래도 지금 시기는 사회적 거리를 열심히 둬야 되는 시기니까 카페에 가는 게 아니라 진짜 필요할 땐 이렇게 DT로 해야겠어요. 여러분 집에서 잘 계신가요, 다들? 원래 맑았는데 <laughs> 흐려졌네.
잠깐만, 지금 마트도 놀러 가야 된다고?
장 보러, 장 보러. 그러니까 루트를 노브랜드가 더 멀지. 마늘 자르는 거. 그냥 오늘은 내가 잘라줄까?
그냥 이거 슬라이스 자르는 거?
어.
그럼 오늘은 그냥 그걸 그냥 자르자. 내가 잘라줘. 아빠가 자르면 되지 뭐.
그러면 장 봤습니다. 이게 감자가 원래 이 가격이야? 아니면 내가 10kg에 5,000원을 알아서 비싸다고 생각하는 거야?
비싸 이거.
이게 원래도 비싼 거지 지금.
엄청 비싼 거.
근데 맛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.
할 수 없지 뭐. 먹어봐야지 뭐 그러면. <laughs> 아, 이 맛이었구나. 그러고 또 잊어버려.
하나는 이거는 쿠앵크였던 것 같고 이 찰리 브라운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.
너는 쿠앤크가 좋으냐?
치즈겠지? 어.
어, 나는 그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
왜?
나는 그래서 그거 베라 할 때 쿠앤크 안 시켜.
아, 그래?
어,
난 꼭 시키는데.
그러니까.
잔인하지만 반으로 가르도록 하겠습니다. 정확히 반으로
야, 그 말차랑 먹어야 맛있는 거 아니니?
그럼 말차 지금 얼른 해?
어, 내 생각에 그럴 것 같은데?
그래.
아, 이게 뽁뽁이를 많이 했디야.
뭐를? 아, 그 첨벙 떠야 되는 그거?
응.
와, 못 기다리겠는데?
아, 금방이요? 이거 믹서기인데. 아.
오늘 그냥 먹고 내일 아침에 말차랑 먹자.
응. 그럴까? 정확히 반으로.
진심 정확해? 믿을 수 있어?
엄마, 코가 반으로 갈렸으면 반 아니야?
아니, 그램수 재봤어?
아씨, 못생긴 거 줄 거야.
원래 못생겨 더 맛있고 더 좋은 건지 몰라?
아이, 이거는 쿠키가 있어서 잘 안 잘린다. 망했어요.
오히려 막 완전 찐득한 거보다는 흐를 것 같은데.
오, 망했어, 엄마.
왜?
안 흘러.
아이씨, 거품 낸지 좀 돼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 하여튼 망했어. <laughs> 이게 얼음이 더 커야 되나 봐. 요새 꽃놀이를 못 가잖아요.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중이라 꽃놀이를 못 가기 때문에 아파트에 있는 벚꽃을 보러 갑니다. 언제쯤 이 상황이 나아질런지 모르겠지만 주어진 상황에서 꽃은 보아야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지금 벚꽃을 보러 베란다 쪽으로 가고 있어요. 그래도 베란다 쪽의 벚꽃은 완전히 만개해가지고 되게 예뻐요. 예쁘죠? 이쪽으로도 쫙 피고 여기도 이렇게 벚꽃이 쫙 폈어요.
헐, 바람 분다. 소박하게 아파트에서의 꽃 보는 꽃 구경을 끝내고 다시 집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어차피 요새 밖에 오래 있는다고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딱 정말 꽃만 구경하고 핸드폰으로 꽃 사진 조금 찍고 들어가려고요. 아쉽네요. 대신 내년에는 부디 이런 일이 없길 바라면서 지금은 주어진 상황에서 열심히 구경하면 되겠죠? 요새 참 봄 느끼기 힘든데 사회적 거리 두기 실천하면서 꽃을 보고 왔습니다. 갔다 왔어!
잘 다녀왔습니까?
응, 근데 나갔다가 폰이 꺼졌어.
어. 아?
나갔는데 폰이 꺼졌어.
폰이 꺼졌다고?
그래서 나가서 사진 찍다 폰이 꺼졌어.
다시 왔어?
아니, 그냥 왔어. 어차피 그 후두두 떨어지는 건 내일일 것 같아.
내일 바람이 불어주면.
그치?
이거.
어.
오늘 수요일이지?
응?
수요일이지?
오늘 수요일.
영화도 없고 개봉일을 전부 미루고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매출이 제로인 상태죠.
될란가 모르겠다. 이스트를 안 사가지고.
아, 그게 부풀어 올라야 돼서?
응.
몇만 명씩 늘어나.
그 주시장 아빠도 주시장 아들 주시장. 그래서 그 전화로 인터뷰하다가 형 근데 엄마가 전화로.
타이어 뭐 이런 쪽 연구원인가 봐.
왜?
우리 쌀 없는데.
왜? Good!
그런 맛이야.
이따 먹을게.
그래서 맛있더라고. 뭐 산 건데?
이거 접시.
아, 뭐. 예쁘.
이쁘다. 마이크로웨이브도 돌릴 수 있네. 예쁘지?
어, 이쁘다. 수채화 같다, 야, 꼭.
그치?
어.
게시도 안 했잖아.
아,
너무 귀엽지 않아, 엄마?
12. 때도 안 먹고.
너무 귀엽지, 엄마? 이거 완전 크리스마스 같지?
어, 어, 어.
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? 이건 다이소.
아.
예쁘군 아주. 짠. 이거를 냅두고 차근차근 쓰겠어. 요새 코스타.